자, 우리 시노펙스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헌터고요. 자, 우선적으로 이 시노펙스가 드디어 이 바닥에서 조금 탈피를 하고자 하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연속적으로 이 음봉을 만들고 있다가 어느 순간, 자, 언제죠? 이거래일 전부터 갑작스럽게 이렇게 아래 꼬리가 달리기 시작하면서 양봉으로서 추세를 우, 우상향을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이다. 자, 지금 단기적으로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거치면서 올라와준 자리에서 의미 있는 자리가 바로 이 구천 원대 round figure인데, 자, 이 자리를 지금 현재 안착을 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바닥에서 매집이 조금 들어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이 일만 원대 라인 부근에서 한 차례 더 예상이 되는데, 자, 이 저항대 라인대 물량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흡수하는지에 따라서 추가적인 상승 탄력까지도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 일단 간략하게 조금 말씀드리고 싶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어, 그리고 시노펙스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별도로 이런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을 또 준비해 왔습니다. 자, 관련된 내용 살펴보시게 되면은 이 산업 전망, 그러니까 시노펙스가 제가 알기로 혈장 치료제 관련 수혜주과 동시에 별도로 이제 수소차, 어, 자동차 부품 섹터로서도 부각을 받고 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이 두 가지에 대한 산업 전망군과 그리고 잠정적인 매출 추이, 얼마만큼 매출을 잘 내고 있는가, 사월 달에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예정 공시와 이슈, 어, 뉴스 두 개 정도를 제가 별도로 스크랩을 해뒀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을 재료적인 측면으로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삼 번과 사 번에 대한 내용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결국에는 가격 전략이라는 건데, 어디가 매물대가 집중이 되어 있고 일 차적인 저항대 역할을 할 수 있는 구간대는 어디인지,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 토대로 해가지고 우리가 두 가지 시나리오 대응 전략을 한번 세워볼 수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 대한 내용들 스마트폰에서도 바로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제가 꼼꼼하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만큼 지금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로 보다 시노펙스라는 단어 한 글자만 저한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관련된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에 대한 내용들 바로 스마트폰에서도 한눈으로 보실 수 있도록 전달드리고 있다는 부분들 꼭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다시 우리 본론으로 돌아와가지고요. 지금 이 만원대 라인이 의미 있는 저항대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자리가 이 주봉상 위치로 본다 하더라도 사실상 앞전에 형성되어졌었던 이 아, 아래, 어, 윗꼬리 구간대 물량이기 때문에 여기를 양봉으로서 자리매김한다라고 하고 거래가, 거래량이 붙어준다라고 했었을 때는 오히려 어, 쉽게 말하면 물량을 정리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추가적인 추가 매수 그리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하나의 시나리오도 준비를 해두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 일단 이렇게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대응하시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지금 이 만원 구간대 왔었을 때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추격 매수를 해가지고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될지에 대한 타점과 구체적인 기사거리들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현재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시노펙스라는 단어만 한 글자 전송해 주시면 된다는 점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시노펙스에 대해서 잠시 알아봤는데, 혹시나 어, 내가 뭐 이 시노펙스뿐만이 아니라 지금 시장에서 조금 관심 가져볼 만한 어, 핵심적인 섹터와 종목군들이 없냐라고 물어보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 제가 특별히 이천이십사 년도에 한 종목 뽑아놓은 히든주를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할 테니까 영상 절대 끄지 마시고 딱 이 분 정도만 추가로 집중하셔가지고 지금 제가 준비해 놓은 저평가 우량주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어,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정확히 이만 삼천 퍼센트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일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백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천억. 자, 외국인이 삼천팔백억, 기관도 삼천팔백억, 금투 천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천칠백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어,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어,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에이아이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어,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어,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어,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이천이십사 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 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어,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어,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